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전하는 건강생활 전도사 은희입니다. 여러분, 완전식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계란이죠. 그런데 계란을 그냥 먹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영양 효능이 배가 되는 음식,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계란을 제대로 먹는 꿀팁까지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계란과 찰떡궁합으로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top5입니다. 첫 번째, 잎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같은 잎채소는 엽산, 철분, 칼슘이 풍부해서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더 강력한 영양 밸런스를 만들어줍니다. 스크램블 에그나 오믈렛에 살짝 데친 시금치를 넣어보세요. 맛도 영양도 최고예요. 두 번째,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통밀빵 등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계란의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아침 식사로 계란과 통밀 토스트를 곁들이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에너지도 충전됩니다. 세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가득한 아보카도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궁합으로 으깬 아보카도를 계란 샐러드나 토스트 위에 올려보세요. 정말로 맛있습니다. 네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염증 감소와 피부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신선한 토마토 슬라이스를 곁들여 보세요. 상큼함이 더해집니다. 다섯 번째, 버섯입니다. 비타민 D와 셀레늄이 풍부한 버섯은 면역력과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해 줍니다. 볶은 버섯과 계란 프라이를 함께 드셔보세요. 깊은 풍미가 일품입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피해야 할 음식 top5입니다. 첫 번째, 과도한 당분 음식입니다. 달달한 시리얼이나 디저트를 계란과 같이 먹으면 인슐린 분비에 무리가 갑니다. 건강을 위해 반드시 피해주세요. 두 번째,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프라이드 치킨, 튀긴 음식 같은 고지방 식품은 계란의 좋은 지방산과 충돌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세 번째, 고염식품입니다. 절임류나 가공육은 계란의 나트륨 함량을 더 높여 혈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카페인 과다 섭취입니다. 커피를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 계란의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하루 한 두 잔으로 줄여보세요. 다섯 번째, 특정 해산물입니다. 일부 조개류와 계란은 소화장애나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민감한 분들은 조심하세요. 계란을 보약처럼 먹는 꿀팁 5가지입니다. 첫 번째, 아침마다 계란 한 알 추가하기입니다. 아침 식사에 삶은 계란, 오믈렛을 곁들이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계란 노른자와 흰자 분리 금지입니다. 노른자에는 비타민 A, D, E, K가 풍부합니다. 꼭 함께 드세요. 세 번째, 유기농 계란 선택하기입니다. 자연산 계란은 더 건강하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역 농장에서 구입해 보세요. 네 번째, 채소와 견과류를 함께 곁들이기입니다. 계란에 아보카도, 호두 같은 건강한 식품을 추가하면 영양소가 배가 됩니다. 다섯 번째, 영양소를 지키는 조리법 선택하기입니다. 계란은 너무 오래 가열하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살짝 익히는 삶기나 찌기가 가장 좋습니다. 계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올바른 조합과 조리법으로 먹어야 진정한 완전 식품이 된다는 사실 오늘 잘 아셨죠? 오늘 소개한 팁으로 계란의 효능을 200% 누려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건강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